안녕하세요. 대한안전교육협회입니다. 지금부터 생활안전사고 예방을 위한 안전수칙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난방기구의 사용이 늘어나면서 겨울철 화재로 인한 인명과 재산 피해 소식이 계속 들리고 있습니다. 겨울철 자주 발생하는 화재를 예방하고 피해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전기로 인한 화재 예방을 위해 전열 난방기구의 사용법을 지켜 사용합니다. 두 장을 겹쳐 사용하는 등 올바르지 않은 방법을 피하고 장시간 사용하지 않아야 합니다. 배선이나 플러그의 상태를 확인하여 먼지나 이물질을 제거하고 파손된 경우 수리하거나 교체하여 사용합니다. 또한 문어발식 콘센트 사용을 자제합니다. 가스로 인한 화재를 예방하기 위해 밸브 등의 연결 부위에 가스 누출 검사를 합니다. 가스레인지 사용 전에는 환기를 하고 가스레인지 주변의 물건을 치워 불이 옮겨붙어 화재가 발생하는 것을 예방합니다. 반려동물과 함께 생활하는 가정에서 인덕션이나 전기레인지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전원 부분에 안전장치를 설치해 반려동물의 오작동으로 화재가 발생하는 일이 없도록 합니다. 평소 비상구의 위치나 불이 났을 때 안전한 곳으로 대피할 수 있는 비상대피로를 확인합니다. 소화기의 위치를 확인하고 소화기의 상태를 점검합니다. 소화기나 소화전의 사용 방법을 익혀 초기 화재 시 확실하게 대응하여 큰 불로 이어지는 것을 막을 수 있도록 합니다. 캠핑이나 야외 활동 중에도 화재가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장작이나 숯불을 사용해 불을 피울 때는 반드시 화롯대를 사용하고 주변에 불티가 옮겨 붙지 않도록 조치합니다. 버너를 사용할 때 가스의 환기나 산소 공급이 잘 될 수 있도록 사용 위치나 조리도구를 선택합니다. 겨울철 화재 예방 안전수칙을 기억하여 화재 없는 안전하고 따뜻한 겨울 보내시기 바랍니다.